캐롤라인과 크리스토스 그리고 스테레오스랑 같이 저녁 식사를 하면서 친구들이 그리스의 좋은 관광지 명소들을 많이 알려줬어요. 몇 군데를 또 얘기해줬는데 그중에 기억나는 곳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저희가 테살로니키 있는 지역이고 이렇게 닭발 모양처럼 이렇게 육지로 된 곳이 있어요. 오른쪽 제일 끝에 있는 여기 산 지방이 있는데 여기가 마운틴 아토스라고 하는데 이 지역이 좀 전통적인 그런 지역이에요. 어, 네이버나 이런 검색을 통해서 찾아봤는데 아예 아무것도 정보가 없어서 친구들에게 물어봐가지고 정보를 얻었는데 여기가 많은 나라의 정교회 수도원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다고 해요. 전기도 안 들어오고 자동차가 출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자는 못 들어가고 남자밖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동물들도 수컷밖에 없고 암컷은 아예 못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예 여성인 생물체는 아예 이 지역에 없다고 보면 돼요. 정보도 없는 곳을 제가 가볼 수가 있어서 한번 가볼 생각이었는데 오토바이가 뭐 들어갈 수 없다고 하니까 시간을 엄청나게 많이 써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 가는 것을 일단은 포기를 했고, 왜냐면은 쉥겐이 삼 개월밖에 없는데 그리스에서 많은 시간을 소모하기에는 큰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이 들어가지고, 일리아스라고 하는 친구인데 오토바이에 대한 기사를 쓰는 저널리스트라고 하는데 이제 오늘 저희랑 만나서 인터뷰를 좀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일리아스의 사무실을 지금 가려고 합니다. 그리스에서 오토바이 타는 biker들에게 쓸 기사를 아마 쓰는 것 같은데 여기 사무실이 여기 있어요. 어제 스티커 줬던 그 스티커 여기 붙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저희가 붙였거든요. 붙였습니다. 여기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If you like to make test ride,
아, really?
포르자.
포르자 어, 삼십오
아니 아니야, 세븐 파이브야.
the, yes, with D C T gearbox.
칠백오십 길 길보?
Gearbox.
와, 칠백오십이.
This is with gear. This is gear.
아, 기어.
아, 기어. 아, 스쿠터, 스쿠터. Automatic, automatic. Yes, yes.
Automatic, automatic.
아, 기어 auto.
Yes. This is manual. Yes, yes.
Yes, I know, I know, I know. <laughs> If you like to drive,
<laughs> Good, good. 아, this?
we will. Yes.
어, 아, 어, 나보고 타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You you say I can drive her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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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yes.
Okay. Okay.
Okay, you make a round after, okay?
오케이. 한번 타보자.
<laughs>
궁금하다. 칠백오십 씨씨 한 번도 안 타봐서.
Please, please.
조심해야 되는데, 근데. 오케이.
어차피 스쿠터인데 뭐 살살 당기면 되겠지.
Can I take a picture, video uh, around?
Yes, uh, what, do what you like.
오케이.
Okay, <laughs> okay, okay.
<laughs> 오케이. 여기 들어왔고 다 오토바이 잡지입니다. 와, 여기도 이렇게 신문 같은 게 있는데 다 이 기사 같은 것 같습니다. 오, 이런 거. 여기에 이제 일리아스의 사무실.
Hello.
Hello. <laughs>
Some places in Russia, in other country, in Kazakhstan, in Turkey, something nice pictures with your bikes, with you inside.
음. 음, 음. 음. 아, 오케이. 네, 이거는 일리아스의 바이크입니다.
테네레.
어, 야마하의 테네레라는 거고 기름통이 네 개래요.
The profile is yours.
여기다가 들어간대요. 이렇게 육십 리터가 들어간대요. <laughs> 육백육십 씨씨고 팔만 사천 킬로미터 탔네요. 와, 많이 탔다. 그리고 이 일리아스는 바이크 기사를 쓰다 보니까 시범적으로 바이크를 많이 타고 그거에 대한 생각이나 이런 것도 많이 적어서 바이크를 진짜 많이 탄대요. 이번 달 동안 타는 바이크는 이 포르자 칠백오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타고 다시 다른 걸로 또 바꾸고 이러면서 새로운 오토바이를 많이 타본대요.
You they cut it's big thing, they cut. You want to make a, a round and come in your pocket? It's keyless. It's it's on, okay?
오. 포르자 칠백오십 탑승기. 다린이의 미들급 바이크 탑승기.
What, what is?
This is manual or uh, automatic.
아, 기어가 있, 와우.
아. Because with button you can make manual.
아, 이게 풀렸으네. 난, 나는 못할 것 같아. 무서워갖고. 가브로시라는 생선인 것 같아요. 터키에 진짜 함시랑 비슷하게 생겼네. 조개 음식도 나왔어요. 오케이, thank you. 캐롤라인 집에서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랫동안 있어가지고 정이 많이 들었는데 뭐 이제 가야 되니까 너무 아쉽긴 해도 출발하려고 합니다. 그,
Is there anything you want? Food, water, do you need anything?
아, no problem.
You're good. It was a pleasure having you.
Thank you. ευχαριστώ πολύ.
Να είσαι καλά.
<laughs>
Um, you leave when you want. Have a safe trip.
Thank you.
Thank you.
Uh, you're welcome. Bye bye.
Bye bye. Thank you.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바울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을 떠날 때 들렸던 장소가 있어요. 설교를 했던 장소가 있는데 베레아라는 곳입니다. 그 마을을 갔다가 메테오라로 가겠습니다.
베레 베리아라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Hello.
Καλησπέρα.
Καλησπέρα. This is about the history of the place here.
아, 어, Ευχαριστώ πολύ.
It's free. Παρακαλώ.
Yes. 근데 나 몰, 모르는데. 여기가 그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아마 만든 장소인 것 같아요. 이게 보면은 영어로 적혀 있는데 Acts 십칠에 십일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사도행전이란 뜻인 것 같거든요. 제가 사도행전을 지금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이 상고한다는 게 성경을 연구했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딱 보니까 위에는 예수님인 것 같고 밑에가 바울인 것 같네요. 메테오라를 가고 있습니다. 메테오라 가는 길이 큰 길인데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올림포스 산이 있어요. 그곳을 구경을 하고 좀 가려고 비포장도로와 시골길을 지금 돌아가지고 왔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저 앞에 설산이 보이는데 저 산이 올림포스 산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산입니다. 신들의 고향이라고 알려진 그 산이죠. 저기를 올라갈 수는 없어요. 저기가 엄청 높다고 하더라고요, 산이. 네, 저희는 지금 메테오라가 있는 마을인 칼라마카에 와 있습니다. 일리아스가 소개시켜준 친구를 만났는데 캠핑장으로 지금 안내를 해줬습니다.
Ελληνικά μίλα σιγά σιγά.
Καλησπέρα.
Hello, how are you? Welcome. Thank you.
How?
Do you see the square, the celebrating, the people?
Yes, yes, very, very nice.
Hello. This is the president of uh, local club of motorcycle.
아,
I'm the secretary and this is pre president.
아, club president.
Yeah.
오.
<laughs> Ilya Develi, Ilya Develi, Thessaloniki.
<laughs> Yes.
Ilya is your friend, his friend.
아, you Ilya friend? Yes.
Yeah.
Okay. How are you? I'm good. Good, very good.
Μαλάκα, έχουν φάει όλο το κρύο στη Σιβηρία, στη, στη Ρωσία όλο το χειμώνα. Είναι εντάξει εδώ για να κοιμηθείτε, έχετε τις σκηνές και ό,τι χρειάζεστε.
You have tent and we have a sleep bag.
Οπότε και το πρωί το βλέπουμε. Yeah.
Oh, no problem, no problem.
Yeah.
How much? How much you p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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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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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ay already for you.
Oh, okay, thank you. Ευχαριστώ πολύ.
Παρακαλώ.
Αύριο είμαστε εντάξει.
This place parking is safe?
Yeah, it's no problem, it's no problem.
어, 어.
Θα πάτε στην Πάτρα από τα Ιωάννινα. Όπα, περίμενα να το γυρίσουμε στην Ελλάδα.
음. 아, 요한이나 요한이나 파트라.
Ιωάννινα and Πάτρα.
아,
칼라바카에 있는 메테오라 바로 앞에 캠핑장에 왔습니다.
Α, okay.
일리아스가 친구를 소개시켜줘가지고 이 마을에서 소개를 받아서 캠핑장을 제가 알려줬어요.
But uh, I
여기가 원래 무료가 아닌데 이 친구가 운영을 하는 캠핑장인 것 같아요.
because uh, we bike, we bike.
그래서 저희 보고 그냥 이용하라고 그래가지고 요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가스도 있습니다. 심지어 전기도 되고 샤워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좋은데 잘, 잘 왔습니다. 진짜 우리 캠핑 얼마만이냐? 그지? 좀 근데 여기 조금 오늘 추울 것 같아서 살짝 조금 그렇긴 한데, 근데 우리 이거 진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게 어디냐 진짜. 와, 여기 한국 번호판이 <laughs> 어. 지금 그리스에서 한국 번호판을 찾았습니다. 여기 초록색깔 번호판이세요.